오늘 우리 전할 말씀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십 년간 하나님의 도움으로 훈련받은 이스라엘은 가나안 근처에 이르렀을 즈음에 주변국들에게 아주 명성을 떨칠 만한 하나님의 군대로 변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두려워 떨게 됩니다. 고민 끝에 그가 찾은 대책은 선지자 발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발락은 발람을 통해서 자신의 두려움을 해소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발락은 발람이 복을 빌면 복이 주어지고 저주하면 저주가 주어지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발락은 자신이 지금 소유하고 있는 기존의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새로운 복을 받은 이스라엘이 자기 영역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발람은 십이 절에 분명히 가지도 말고 저주하지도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모압 고관들이 많이 찾아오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발람은 모압 고관들이 바친 그 제물들의 마음이 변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을 따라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길을 떠납니다. 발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지만 눈에 보이는 제물 앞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저주하기 위해 길을 나서는 것입니다. 성경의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석 장에 걸쳐서 이 발람 선지자의 일을 자세히 기록하는 것은 의미심장한 것입니다. 발람은 분명히 하나님의 신실한 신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계시를 어느 정도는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술을 사용하는 법도 알고 있었습니다. 발람에게는 선지자가 은금을 밝혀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만 전해야 한다는 바른 믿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욕심도 있었고 그 욕심을 이루기 위해 잘못된 길을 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발람이 자기 욕심대로 발락 왕에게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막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말씀으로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말씀으로 가지 말 것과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 것을 발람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깨닫지 못하고 욕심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두 번째는 당나귀를 통해 막으십니다. 발람은 탐욕과 야, 야망의 눈이 어두워서 나귀를 타고 발락 왕에게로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길을 막고 섭니다. 나귀는 그것을 보고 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발람은 그 사자를 보지 못합니다. 발람은 자기 잘못은 깨닫지 못하고 다른 길로 가려고 하는 나귀를 때리기만 합니다. 이번에는 나귀가 안타까워서 발람의 발을 돌담에다 비벼댔습니다. 탐욕으로 영안이 흐려진 발람은 그래도 깨닫지 못합니다. 나귀를 더 때립니다. 그러자 나귀는 아예 주, 주저앉았습니다. 그래도 때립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당나귀의 입을 열어서 말합니다. 네가 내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이나 때리느냐. 당나귀가 말을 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을 깨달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발람은 정신없이 떠들기만 하는 것입니다. 자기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혈기를 부리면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지 못하는 법입니다.
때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어느 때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뜻을 나타내실 때가 있습니다. 어느 때는 무슨 사건이나 어떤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발람은 우여곡절 끝에 발락 왕에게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발락이 갖은 애원하고 갖은 유혹을 하고 갖은 위협을 해도 세 번, 네 번 예언은 하되 끝까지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않고 오히려 축복합니다. 거기까지는 훌륭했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속에 탐욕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미디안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유혹하는 지혜를 일러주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민수기 삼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모세의 명령에 따라 칼에 맞아 죽는 비참한 존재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후대에 치욕적인 이름을 남기게 되는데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통해 삯꾼의 대표적인 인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탐욕의 결과가 이런 비참한 존재로 떨어지고 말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주 안에서 선을 심는 자는 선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악을 심는 자는 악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의 물질 만능주의로 치닫고 많은 사람들이 탐욕을 따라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발람처럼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진리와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따라 순종의 좁은 길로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이십오 장을 보면 하나님의 간섭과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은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사서 저주하려던 이 세 차례 음모가 모두 실패하게 됩니다. 이제 모압과 일전을 불사해야 하는 이 급박한 상황과 발람을 통해 저주를 받아 어려움을 당할 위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모면하게 됩니다. 이제 그야말로 이스라엘이 가는 길은 탄탄대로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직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고 있을 때 그 백성들이 모압 여자들과 섞여서 음행에 빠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백성의 두령들조차도 모압 여자들을 초청하고 바알브올에서 절하고 제사 드리는 자리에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진노가 임하게 되고 이 사건으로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격렬했는가를 우리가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두려워 떨고 있는데 이 비느하스라는 아론의 손자가 창을 들고 가서 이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을 잡아서 남녀의 배를 같이 꿰뚫어 가지고 그것을 짊어지고 회중 앞으로 나옵니다. 성질이 나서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무너무 견딜 수 없어서 그 죽은 시체를 짊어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시로 염병이 그치게 됩니다. 죽음이 수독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해서 크게 진노하십니다. 오늘날 교회도 우상숭배와 음행을 조심해야 합니다. 현 시대는 음란한 시대입니다. 이 시대의 음란한 풍조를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시대적 생활 방식을 항상 반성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항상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복음, 진리를 중심으로 성경의 바른 교훈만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순수한 교회를 세우고 순수한 신앙생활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세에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서 깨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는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말씀을 통해 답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답을 삶으로 풀려가려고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다른 답을 또 묻는 불신앙의 삶을 단호히 거부하게 하여 주옵소서. 발람과 같이 입술로는 하나님 운운하지만 욕심을 포기하지 못하고 불의의 삯을 위한 선택을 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상 주시는 하나님만을 소망으로 삼고 오늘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귀 위에 올라탄 발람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 사람이라고 지칭하고 있지만 그 속내는 감출 수 없는 욕망의 덩어리임을 고백합니다.
말씀을 들었음에도 내 마음에 들지 않아 거부하고 있고 내 마음대로 가지 않는 인생을 향해 채찍질하는 우리는 완벽한 발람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납작 엎드림으로 나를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섭리만으로 나아가는 인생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사랑에 응답하며 주님과 더 깊이 더 뜨겁게 사랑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한 신부로, 순결한 백성으로 유혹과 시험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신실하고 꿋꿋하게 말씀으로 나아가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천번 연금 드리는 임상훈 청년, 강영재 강일의 손길을 축복해 주시어서 일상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 안에 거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칠 일 주일 생일 맞는 믿음 십사 구역 김태옥 성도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가족들 건강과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며 새로 이사간 곳에서 잘 적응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이 아픈 성도들에게 치료의 영을 부어주시며 하루하루가 힘든 이들에게는 천국의 소망을 주시며 마음이 어둡고 괴로운 이들에게는 평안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앞날의 계획을 두고 기도하는 이들의 기억하여 주시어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